김건희 일가의 거대한 비리 중 하나인 공흥지구 민간개발 특혜 의혹과 이 과정에서 최은순이 저지른 농지법 위반 등 각종 위법사항에 대해 국민 여러분께 소상히 알려드리고자, 개발이 불가능해 보였던 땅에서 어떻게 일사천리로 이루어질 수 있었을까? 개발 부담금이 어떻게 0원이 되었을까? 가짜 농부 최은순은 어떻게 막대한 농지를 취득해서 엄청난 개발 이익을 챙길 수 있었을까? 개발 부담금을 17억 원에서 0원으로 낮추는 데는 김건희 일가의 전매 특허가 동원됩니다. 바로 문서 조작입니다. 개발 부담금을 낮추기 위해 김건희 오빠 김모 씨는 양평군에 허위 서류를 제출합니다. 최은순은 지난 수십 년간 농민 행사를 하며 지속적으로 관청에 허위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김건희의 논문 표절과 대필, 허위 경력은 아마 엄마에게 배운 것 아닌가, 모전여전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수사당국은 속히 불법적으로 축재한 재산은 모두 환수해야 합니다. 최은순은 당장 감옥으로 보내야 합니다.